히히히히. 허츄님의 관상을 보아하니 관상가 양반 허츠가 왕이 될 상인가. 보자 보자, 눈썹은 처져 있고 눈꼬리는 살짝 올라간 것이. 근데 이런 눈매가 요새 되게 선호하는 눈매더라고. 이렇게 처진 거는 이제 강아지상이라 그러고 이렇게 올라간 게 고양이상이거든요. 근데 요새는 이렇게 눈꼬리가 내려가는 듯 하면서 끝에가 이렇게 올라가 강양이상. <laughs> 강양이상이 순할 때는 순하다가 세게 나올 땐 세게 나오는 다재다능. 코가 좀 높네요. 이 코의 위치에 따라서 이미지가 확 달라지는데 올라가면 점점 어려 보이는 상이고요. 내려가면 눈나상이란 말이야. 생각보다 올라간 게 어려 보이는 인상을 줍니다. 동안이다. 입을 보니 자꾸만 제가 입을 크게 벌리면 이 정도 되잖아요. 허츄님은 입을 아무리 크게 벌려도 저 정도란 말이야. 그런 느낌은 2D 관상학에서 여성스러운 면을 줘요. 진짜 관상을 원해. <laughs> 눈썹을 보면 기본 눈썹이 처져 있어. 남의 말을 잘 들어줄 것 같고, 뭐라 하지? 순댕이. 순댕이 좋다. 순댕이.
근데 콘야도 팔자 눈썹이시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허츄님은 여기서도 살짝 내려가는 편이잖아? 근데 저는 이렇게 돼요. <laughs> 그래가지고 화낼 때는 여기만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완전 말 안 듣게 생김. 내가 봤을 때 허츄님은 다양한 성격을 보여줄 수 있고 살짝 어린 느낌의 여성스러우면서 포용력이 많은 느낌을 가지고 있다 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레바님도 관상해달라고요? 관상을 보기 굉장히 어려워. 눈썹도 없고요. 심연을 나타내는 것 같고 항상 웃고 있는 꼬리가 올라간 입, 웃음 뒤에 무엇을 감춘 거지? 그럼 레바님은 심연의 광인이라는 거죠. 캐릭터가 봤을 때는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캐릭터가 처음에 이렇게 보고 있다가 쓱 이렇게 보는 것마다 오싹! <laughs> 개웃기네. 투명 허니 추러스 짤 그리죠? 요런 느낌이라나? 소매 안쪽에 어둠이 보이는 거죠. 허츄님이 나한테 손을 내밀고 있는데 안쪽이! 안쪽이! <laughs> 당신에게 지금 탕후루를 건네고 있습니다. 이렇게 짜잔! 이미 먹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잠깐만. 목은 딸기가 내려가고 있어. 저게 보이나? 그러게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 내려가는 게 보이면 위험해. 맞아, 위험해. 몸 안쪽은 안 보이는 설정으로. 오케이. 이렇게 치마를 들려주면 좀 다리가 보이겠죠?
치마 들었는데 팬티는?
팬티야? <laughs> 잠깐만. 팬티를 보여줘야 된다고. 안 돼. 그거는 허춘이한테 허락을 받지 않으면 그릴 수 없어. 설마 노팬티인가? <laughs> 요즘에 있겠지. 오, 축구하는 것 같아. 넥타이가 살짝 이렇게 뒤집어지는 게 이쁘겠죠? 짠! 축구하는 허츄님. 근데 이거 편하다. 얼굴을 안 그려도 되니까 금방금방 끝나. <laughs> 재고 포즈? 잠깐만, 재고 포즈. 오호.
잠깐만, 이거 굉장히 굉장히 어라? 이래도 되는 건가? 옷이니까. 그치 그치. 옷일 뿐이야. 이거 그리고 허츠님 아니라고 하면 그만인가? <laughs> 천재인데? 아니 근데 이미 옷이 허츠님이잖아.
지나가는 허니비인데요. 제로투도 보고 싶어요.
어디 보자. 허니비씨구나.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어? 여기 안쪽이 비겠는데? 너 야한 생각 아니에요. 그리다 보니까.
병동샘 두 분 앞에서 투명물약 먹은 허추가 잘못했지.
허추님 가지고 노는 유콘.
말은 똑바로 해주시죠? 어허, 오해를 살 수 있는 여지가 있어. 저는 허츠님 옷 가지고 논 건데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건지.
레바님 깔고 앉아버리지.
깔고 앉자고요? <laughs> 응잉 행복사. 홍조 그려져요? 맨손 따봉. <laughs> 커피를 들어주자. 옷에 떨어진 커피 자국? 어? 레이스다 레이스. 나 커피 좋아했네. <laughs> 이거거든. 그러니까 지금 역해 얼굴이 거의 없어. 지금 재미가 좀 덜 하긴 해. 저 몸에 응잉이 머리 붙일까봐 무서워. 헉! 그 얘기 들으니까. 짠! 어떻습니까?
유콘 자기 그림을 더럽혔어.
<laughs> 이거 재밌다. 잠깐만. 이거 너무 섹시한데? <laughs> 아, 너무 좋은데? 내일 보여주고, 아니, 어떠세요? 이러면은 막 레바님 막 박수 치잖아. 재밌다, 재밌다, 짝짝짝 하고 좋아하잖아. 근데 이거 허츠님이 아니에요. 해가지고, 어? 허츠님이 아니라고요? 그럼 누구죠? 이러면 이제 딱 보여주는 거지. <laughs> 너무 완벽한 계획이야. <laughs> 그러고 보니까 제가 또 그려본 게 있거든요. 짜잔!
어우, 아, 투명인간 느낌.
아, 뭐야!
<laughs> 순간 목이 안 보이길래 이런 취향이신가 했네.
아니에요. 저 드라한 취향 아니고요. 아, 이거 전에 허츠님 마크에서 투명 물약 드셨잖아요. 그게 은근히 인기가 있더라고요.
누구한테 인기가 있어요?
아,
아니, 우리 방송에 와가지고 허니비들이 투명 물약 먹은 허츠님 그려주세요 라고 부탁을 하길래.
오, 와, 탕후루다.
탕후루 먹는 허츠님.
아, 저 질문 있어요.
네.
근데 탕후루 먹으면은 그 먹은 탕후루도 투명이 되나요?
와, 이거 진짜 중요한 포인트인데.
보통 안 보이는 게 대중적이죠. 안에까지 그 보이는 거는 진짜 막 엄청 마이너인데.
아, 하긴 그렇긴 하겠다.
식도까지는 보이는 게 좀 섹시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리니까 사람들이 극혐하더라고.
아, 그냥, 아, 소화되는 게 보일 수도 있겠구나.
위험하신데 스타일이.
제고 포즈 그리고 제로투.
의상도 바뀌었네요. <laughs> 디테일 뭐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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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중요합니다.
뭐예요? 아!
아, 허벅지.
가터링!
대박.
허벅지 라인을 보여주는 거니까.
오, 무슨 취향인지 점점 두서가 잡히는 것 같아요.
요건 이제 잉잉이를 깔고 앉은.
이인지 이제 알았네. <laughs> 너무 퍼진 거 아니에요?
아, 너무 납작한.
근데 여기는 또 반전이 있습니다. 빡!
아니, 이게 뭐야.
머리 달아주. <laughs> 만 좋아할 만한 게 있어. 짠! 물방울이 가득한 유콘 비키니. 살짝 밑에 이제 비치는 디자인 이제 나올 거고요. 쇼컷 너무 귀엽죠? 이마 깐 게 너무 수상한데. <laughs> 뭘 좀 아시는 거만. 하! 빠밤! 이번에 탑재할 삼눈이야.
저 눈 안 본 눈썹이다. 야발.
야발! 어어? 왜 욕해? 여러분 보세요. 보다 보면 익숙해져. 자, 삼눈에다가 집중하고 10초만 보고 계세요. 10, 9, 8. 아, 그리고 딱 끄면 어라? 너무 허전해. 있다 없으니.
아마테라스로 태워버리기 전에 치워주세요.
<laughs> 얘는 실제로 가동할 거니까 되게 신경 써서 작업했다고.
혼야 잘 있어. 먼지에서 잉잉이로 전환할게.
아, 어디가 뭔지? 먼저 어디가? 어?
진짜 갈 거야? 진짜 갈 거야? 진짜 갈 거야?
왜 물어보지? 혼야가 독을 풀었다. 펭수가 이제 미니언즈 광고한다고 코스프레 했는데 마침 위치가 삼눈인 거야. <laughs> 하츄님, 레바님, 그리고 유콘. <laughs> 왜 이리 절묘해. 그니까요. 삼눈이가 제일 징그럽다고. 뭐라고? 여러분들 거꾸로 생각해봐. 갑자기 여러분들 옆에 있던 고양이가 이족보행으로 탁 일어나더니 어이 이러면서 말을 건다고 생각해봐. 그럼 얼마나 무섭겠어. 그거에 비하면은 말도 통하고 진화된 삼눈이가 낫지.